육이오가 뭐예요?
제육 화 정전회담과 반공포로 석방.
그래서 중공군은 중국으로 돌아갔나요?
아니, 천만에. 안타깝게도 중공군은 남한으로까지 쫓아와서 우리 대한민국에 또 쳐들어왔단다. 중공군 때문에 국군과 유엔군은 천구백오십일 년 일월 사일 서울을 다시 포기해야 했어. 이를 일사후퇴라고 하지. 그래서 서울에 있던 사람들은 또 피란을 떠나야 했어. 혹독하게 추운 날씨 속에 수많은 사람이 서울을 떠났단다. 인민군에게 괴롭힘을 당하지 않으려면 목숨 걸고 피란을 가야 했던 거야. 국군과 유엔군은 곧 반격을 시작해서 삼월 십오일에 서울을 되찾았단다. 칠십 일 만이었지. 이때부터 삼팔선 근처에서 치열한 전투가 계속됐어. 하지만 국군과 유엔군의 강력한 힘에 부딪혀 중공군은 더 이상 남쪽으로 내려오지 못했어. 이때 영국군은 파주 일대 설마리에서, 프랑스군은 여주 일대 지평리에서, 터키군은 용인 일대 동백동에서 용감하게 싸웠단다.
그런데 왜 전쟁을 멈추기로 했나요?
삼팔선 근처에서는 치열한 전투가 계속되었어. 전쟁 기간이 길어지자 김일성은 당황했지. 중국도 계속되는 전쟁에 지치고 유엔군을 상대로 이길 수 없다고 생각해서 전쟁이 끝나기를 바라고 있었어. 미국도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있었고, 그래서 정전하자는 제안이 여기저기서 나온 거야. 정전은 전투를 멈춘다는 뜻이야.
천구백오십일 년 칠월 십일에 시작된 정전회담은 중단되었다가 다시 열리기를 되풀이했어. 양쪽의 의견이 가장 크게 엇갈린 문제는 남한과 북한을 나누는 군사분계선을 어디로 할 것인가 하는 것과 포로 교환 문제였지. 유엔군과 인민군, 중공군은 군사분계선을 전쟁 전에 삼팔선이 아니라 정전되는 시점, 바로 그때 전선으로 하기로 의견을 모았단다.
포로로 잡힌 군인이 많았나요?
유엔군은 북한이나 중국으로 돌아가기 원하는 사람만 돌려보내겠다는 의견을 내놓았어. 포로가 됐던 사람이 공산국가에 돌아가면 숙청되거나 총살될 텐데 그들을 그렇게 놔둘 수는 없었던 거야. 그래서 천구백오십삼 년 유월 십팔일 포로 수용소에 있던 반공포로를 석방했어. 당황한 미국은 전쟁이 끝나면 한미 상호 방위조약을 맺고 경제 원조를 제공한다고 약속했단다. 그렇게 그때부터 한국과 미국이 서로 돕고 친구가 되는 한미 우호관계가 확실해진 거야.